우와. 아, 아, 내 얼굴을 밝게 비춰주는. 살려달라고 여기서 저 좀 꺼내주세요. 생아! 생소티비 hi라는 뜻. 생소티비의 술을 맡고 있는 유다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제품은 짜잔! 누가 봐도 엘이디 전구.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. 딴딴딴딴 딴딴딴딴. 설명서가 있어요. 음, 글씨가 너무 많아. 근데 친절하게 또 설명돼 있네요. 나중에 읽어볼게요. 잘 있죠? 귀여워! 너무 조그매! 주머니에 쏙 들어갈 것 같은 조그만한 사이즈예요. 그리고 이렇게 충전식으로 간단하게 쏙 넣어서 들고 다닐 수 있다는. 귀여워. 음. 어, 이렇게 세 가지 버전이 있나 보네요. 이거는 반짝반짝 은은해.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이거 뭔지 아시겠어요? 제가 지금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. 살려달라고! 여기서 저 좀 꺼내주세요! 그리고 세 번째, 딱 밝은 조명이에요. 그리고 이게 핸드폰 연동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한번 지금 연동을 해볼게요. 자, 앱은 매직 라이트라는 어플이에요. 간단해요. 버튼 하나만 누르면 바로 연동이 된다는 사실. 제가 벌써 집에 사용하는 애들과는 좀 다른 느낌이네요. 좀 더 조망만 하고 그리고 다양해. 저는 오늘 저랑 깔맞춤 파란색으로 킬게요. 색깔이 엄청 다양해요. 보시면 색깔을 다 내가 맘대로 바꿀 수 있는 이런 컴퓨터에서 볼 법한 이런 색깔 조절. 짜잔, 예쁘죠? 그리고 주광색 보이세요? <laughs> 이거 주광색 조절을 하시면 밝기 조절을 할 수 있어요. 셀카 찍을 때 딱이야. 내 얼굴을 밝게 비춰주는 <laughs> 딱이야. 그리고 어둡게 무드 잡을 때 그럴 때 아시죠? 은은한 불빛. 촛불처럼 하고 싶으면 이렇게. 우와, 엄청 많아요. 파, 막 색상 변화 이런 것도 엄청 많은데 기능이 엄청 많아요. 그 다음엔 소리도 있어요. 보이세요? 아, 아, 아. <laughs> 보이세요? 보이시죠? 아, <laughs> 아, 아. 아, 음악도 있어요. 집에서 클럽처럼 노는 거지. 딱이야. 굳이 사람 많은 클럽 갈 필요 없어요. 음악과 이 아이만 있다면 모든 클럽은 내가 지배하겠어. <laughs> 제가 다른 것도 한번 틀어볼게요. 뭐가 있을까? 보이세요? 반응을 하고 있어요. 혼자 집에 있어도 심심하지 않겠다. 아, 카메라도 있어요. 오늘 내가 파란 옷 입었으니까 <laughs> 파란색 찍어서 짝짝. 완벽한 깔맞춤. 딱이야. 누가 봐도 핵인싸. 그리고 맞다. 이거 딱 사이즈 보이시죠? 가방에, 가방에 넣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충전식이라는 거. 그리고 내가 이거 보고 진짜 감동이었는데 요즘 캠핑족들 엄청 많잖아요. 이거 캠핑족들한테 딱이야. 걸 수도 있어. 너무 착해. 천장에 달아놓으면 딱이야. 집에서도 걸어놔도 되는데 집에선 굳이 걸어놓을 필요 없이 딱 이런 제품들이 있다는 거 제가 하나 더 소개해드릴게요. 자, 넌 저기 가 있고, 자, 이게 하나가 끝이 아니에요. 애기, 엄마, 아빠까지 다 있잖아요. 이거 사이즈별로 다 꺼내볼게요. 이거는 얘랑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. 그쵸? 그 다음에 자, 엄마 꺼내볼게요. 이거 집에다 켜놓으면 진짜 좋겠다. 이쁘다. 이거 집에 켜놓으면 색깔을 집을 다 파란색으로 만들 수도 있는 거네. 인테리어용으로 너무 이쁜데? 잠깐만. 이거 내가 다 사가야겠다. 어, 어떡하니? 어, 내 집엔 전구 하나밖에 없는데. 화장실 등을 파란색으로 할 수도 없고. 아, 어, 아빠, 아빠, 아빠. 어우, 어우. 어, 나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. 내 얼굴만 한 것 같아. 이거 전등 해놓으면 딱 이제 집에 엄마 아빠한테 주방에다 이거 하자고 해서 빨간색, 파란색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딱이다. 이거 파란색 켜서 조명 해놓으면 식욕 억제 딱이죠. <laughs> 강제 다이어트 얼마나 좋아. 어, 딱인 것 같아요. 강제 다이어트. 저랑 같이 다이어트 하실래요? 여름은 다 끝났지만 어때요? 괜찮죠? 어, 너무 심플하고 다 간단한 방법들이라 많은 분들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쵸? 저는 이만 물러가 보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생바! 생소티비 바이라는 뜻! 안녕!